안녕하세요. 이번에 보실 종목은 HLB입니다. 어제 기다리던 공시가 나왔죠. 간암 1차 치료제 미 FDA에 재승인 서류 제출했고요. 개인적으로는 급등하는 모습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기대에는 좀 못 미쳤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때 약 어제 97,000원대까지 8%가량 상승을 했었는데 털고 빠져나가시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이유는 지금 딱 이 건드렸던 시점이 전고점이라고 보여집니다. 7월 5일날 주주분들이 잘 아시는 5.17 사태 일어난 뒤에 좀 7만원 중반까지 주춤을 했었죠. 다시 10만원대를 돌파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그에 미치지는 못하는 것 같고, 이제는 LB로서도 할 수 있는 것은 다 했다. 제출을 일단 하라는 대로 했고 이 부분들이 주주들이 바라는 모습이기도 했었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제출을 했고 연내 승인 여부에 대한 결과가 나올 수 있을지 이제 약 한 3개월은 기다리는 시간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향후에 수급 관리는 회장님께서 잘 해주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분석상 단기 분봉은 잘 보지 않는 편이지만 이 HLB에 대해서만 일단 보면 거래량이 100만 주가 넘게 터졌죠. 이때 좀 수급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단순히 HLB 같은 경우에는 기관이 얼마 샀고 외국인이 얼마 팔고로 단순 분석으로는 조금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 종목에 대해서 일정 부분 M&A 기재 진 회장님께서 수급까지도 관리하는 모습이다 라는 이런 가정을 두고 이 주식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떤 식으로 둘 간의 매매가 이 검머일 수도 있고요. 그냥 임의의 외국 법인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조금 분석은 어렵지만 좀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하는 움직임들이 좀 나오는 것 같고, 다만 외국인의 순매도 양 자체는 굉장히 큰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 8만원 후반대에서 거래량이 19일부터 추석 이후에 급격하게 터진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기관 매수가 좀 순매수가 돋보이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외국인 보유 비중도 무너지지 않는 그런 모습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20%대에서 견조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물론 최근에 바이오의 상승세와는 좀 동떨어져 있습니다. HLB는 뭐 바이오테크 이런 것들 상승세 상관없이 계속 이 간암 치료제 리보세라닙 하나 가지고 계속 우려먹고 또 우려먹고 구멍이 송송 뚫릴 때까지 거의 뭐 우려먹고 뭐 다 한 종목이죠. 그래서 끝을 봐야 되는 시점이 3개월 정도 다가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늘자 기사인데요. 이벤트 끝나자 차익 실현, 제약 바이오주 약세, 코스피와 코스닥의 시총 상위 제약 바이오 종목들도 약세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알테오젠, 리가켐, 삼천당, 휴젤, 그리고 HLB만 강보합세인 상황. 몰렸던 수급이 바이오에서 좀 풀리게 되나라는 그런 생각도 지금 가지게 되는데, 지금 이 조그만 수치로는 아직은 좀 예단하기 좀 어렵다. 다만 뒤늦게 사신 분들은 조금 쫄릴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최근에 이스모에서 HLB가 연구 11건 발표했습니다. 14일에서 17일 바르셀로나에서 열린 유럽 종양학회 참석해서 리보스 관련 연구 11건 결과 발표했고요. 구두 발표돼서 추가 적응증 확장의 기대감도 높였다 라고 하고, 리보세라닙 관련해서는 이번에 추가로 제출한 보완 서류를 통해 항서제약이 신약 제조 과정에서 이상이 없음을 충분히 설명을 했고, 허가를 확신하는 만큼 일정에 따라 생산과 마케팅 준비를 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CRL을 받은 지 4개월 만에 보낸 것 자체가 굉장히 빠르게 그래도 보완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기대감이죠. 이제부터는 기다리는 수밖에 별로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 결과에 대해서 6개월 뒤라고 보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이게 조금 더 정확할 것 같은데요. 신약 허가 여부 결정일을 6개월 뒤에 제시를 하겠다라는 건데, 접수가 완료됐음을 통보를 일단 받은 거고, 신약 허가 재신청이 이루어진 만큼 엘레바와 항서제약은 이르면 11월 승인 결정일을 받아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통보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승인 결정일이 클래스 2로 구분이 되면 6개월 후에 나올 전망이고, 그러면 25년 3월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번 신청서에서 바뀐 거를 말씀을 드리면 실패한 뒤에 있었던 일인데, 5월에 미국 종양학회에서 발표된 데이터가 추가됐고요. 전체 생존기간 중앙값 22.1개월보다 더 긍정적인 임상 최종 결과 23.8개월 데이터로 추가를 해서 신청을 했다라는 거고, 근데 앞으로 짧으면 3개월 아니면은 6개월까지 기다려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 기간 동안 이 주가 방어를 어떻게 할 것인가가 저는 그게 가장 고민스럽습니다. 왜냐면 미국 FDA 허가 재신청 요 준비한다는 걸로 관련주들이 계속 널뛰기가 있었습니다. 테라퓨틱스, 생명과학 계속 강세를 보이면서 갔죠. HLB는 이런 기업들 주가가 그래프가 똑같아요. HLB랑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6개월 동안 별일이 없을 것 같은데 그 기간 동안 좀 외부 매크로에 따라서 주가가 좀 흔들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하게 되고요. 차트는 HLB 테라퓨틱스인데요. HLB에 비해서는 그래도 비교적 잘 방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난 5.17 사태 이후에 한 주가가 2배가량 올랐습니다. 5,000원대에서 지금 10,000원대 오늘 올랐고요. 그리고 오늘 크게 상승하고 5%대 상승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 외국인이 순매수가 좀 들어온 상황인데, 지금 관련주들의 이런 상승도 HLB의 앞으로의 주가 지지에 좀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HLB 제약 큰 변동 없습니다. 생명과학도 큰 이슈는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HLB에 있어서 앞으로의 움직임을 보시려면 지금 미국 판매 준비를 하다가 준비를 완전히 접었죠. 사람들도 다 나가게 하고 그리고 뭐 해고도 하고 뭐 다양한 준비를 물렀던 모습인데, 요번에는 신청을 다시 한다고 사람들을 다시 준비시키고 이러지는 않는 모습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저는 코스피 이전 상장을 한번 시도를 했으면 합니다. 신약 승인 이후에 하는 것이 좀 바람직하긴 한데, 지금 이렇게 되면 스케줄이 올해 바로 하려고 했던 것이 이제 내년까지 넘어가는 모습을 줄 수 있어서 일단은 12월 21일 때 시점에 이전 상장을 하게 되면 패시브 자금들이 코스닥이 아니라 코스피 쪽의 ETF나 바이오 쪽 포트폴리오에 편입해야 하는 이런 자금들 쪽에서 상당 금액이 들어올 것으로 보기 때문에 이 부분 이제 올해 남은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주가는 일단 4만원부터 이 그림을 지지선을 해치지 않고 관리를 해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 특히 지난 8월 5일 급락세 나왔을 때를 한번 모습을 보시면 이때 너무 잘 방어했습니다. 사실 저가 8% 하락까지 갔었다가 이거를 종가를 한 4% 정도에서 마무리했다라는 점, 그리고 시장 자체가 조금 안 좋았을 때 8월 21일인데 이때 이후로도 주가가 잘 지지를 대고 방어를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저는 중요한 구간이 이 12만원대가 라고 보고, 사실 목표가라고 보면 그 기대감에 따른 주가 상승은 앞으로 약 3개월, 길면 6개월 동안 그 레벨까지는 터치를 한 번은 해주면서 움직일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거거든요. 요번에 실패하면 이제 다시 보시겠습니까? 한 번 실패했다가 지금 다시 재심하는 건데, 그럼 결국에는 물론 성공됐을 때는 거기에 따라서 더 오를 수도 있겠지만 지금 1차 목표는 향후에 30%가량 상승의 룸이 남아있다 라고 보시고 눌릴 때 한번 다시 매수하자 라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1,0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2020년에 알테오젠, 21년에 천보 HMM, 23년에 에코프로 이런 종목들 제때 다 따라가셨나요? 이런 대표 테마 종목들을 포트폴리오에 미리 편입하셔야 포트폴리오 수익을 높이실 수 있습니다. 현재 무료로 1,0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 중이니까요. 관심 있으시다면 하단 문의 링크 터치 후 구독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문자 남겨주시면 현재 테마에서도 펀더멘탈이 살아있어 들어가셔서 수익 보셔야 할 종목, 아직 갈 자리가 남은 종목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5% 10%씩 꾸준히 수익 보는 습관을 들이시면 원금 회복은 물론이고 계좌가 변화하는 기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기적의 순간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